며느리 한마디 해주세요.
우리 며느리 최고.
오케이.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산 금정구 남산동에 위치한 천일맨션입니다. 예림자연창으로 교체할 거고요. 앞베란다 교체할 겁니다. 뒷베란다도 철거 후 재시공할 겁니다. 홈 작업 전에 물 뿌리는 중입니다. 며느리 한마디 해주세요.
우리 며느리 최고.
오케이.
화이팅!
시공 완료하였습니다. 오토락 핸들 적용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미터가 넘는 외창이라 에어가드 적용하였습니다. 이번 현장은 현장 특성상 사용하시기 편하시도록 앞베란다 모두 내짝 방향으로 시공하였습니다. 빨래 건조대 서비스해드렸습니다. 뒷베란다는 세 짝짜리로 시공하였습니다. 핸들은 사용하시기 편하시도록 낮게 특수 가공해드렸고요. 저희 아버지의 꼼꼼한 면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. 이상 남산동 천일맨션 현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